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입니다. 본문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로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무엘 선지자가 이새의 집을 찾아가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왕이 될 것을 예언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앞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을 찾아와서 자신들에게 왕을 세워달라라고 하는 요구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세워진 사울이라고 하는 왕은 하나님께서 이미 사무엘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과 같이 철저하게 실패하게 됩니다. 사울은 시간이 지날수록 이방 민족의 왕과 같은 모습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더 이상 이스라엘의 왕으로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더 이상 사용하지 않겠다고 하신 가장 큰 이유는 사울이 먼저 더 이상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힘과 권세를 가진 사울은 시간이 지날수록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신의 뜻대로 행동을 했고 하나님을 불필요한 존재로 여겼습니다. 그것을 이유로 책망하는 사무엘 선지자에 대해서는 자기 변명과 자기 합리화로 자신을 포장하기에 바빴습니다. 사울이 사무엘 선지자를 향해서 자기 변명과 자기 합리화로 자신을 포장한 것도 결국 하나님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사무엘 선지자가 자신에게 등을 돌렸을 때 혹시라도 민심이 자신을 떠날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사울은 하나님을 잊었던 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스스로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적군 앞에서 백성을 돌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전리품을 모두 진멸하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불순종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불순종에 대해서 자기 변명과 자기 합리화를 하였는데 그 중심에는 하나님을 자신이 위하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불순종한다 라고 하는 앞뒤가 맞지 않는 그러한 생각이 가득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사울을 더 이상 왕으로 사용하실 수 없었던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자신의 방법으로 다스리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사울이 가진 것이 많고 지혜롭다고 해도 하나님보다 가진 것이 많거나 지혜로울 수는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사울에게 맡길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을 대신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울 다윗을 만나러 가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에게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은 히브리어 원문의 뜻을 직역하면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다라는 것보다는 이스라엘을 다스리지 못하게 하였다라고 하는 표현에 더 가깝습니다. 사울은 오늘 말씀 이후로도 약 이십 년 가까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다는 것보다 이스라엘을 다스리지 못하게 했다는 것이 더 맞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사울은 이후 이십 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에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백성을 다스리는 일이 아니라 지극히 개인적인 일로 악신에 들려 그것을 치료하는 일로 다윗을 죽이는 일로 평생의 시간을 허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에게 새로운 왕을 세우기 위해서 베들레헴에 살고 있는 이새에게로 갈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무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곧바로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이렇게 되물었습니다. 오늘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나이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아멘. 사무엘 선지자는 하나님께 사울이 왕으로 있는데 자신이 왕을 세우러 이새의 집에 가게 되면 사울이 자신을 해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 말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사무엘 선지자의 연약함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을 특별한 사람으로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대단한 능력을 가졌거나 두려움이라는 것은 애초부터 없이 태어난 사람들로 기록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성전에서 자라며 하나님과 늘 동행했던 사무엘 선지자도 어떤 일에 있어서는 두려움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이라는 것은 두렵지 않기 때문에, 내가 힘이 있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 가운데에서도 연약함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순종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당할 시험만을, 감당할 순종만을 허락하신다라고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사울로 인해서 두려워하는 사무엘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왕을 세우기 위해서 베들레헴을 찾는 것이 아니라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베들레헴을 찾아왔다라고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이새라고 하는 사람을 찾고 그의 집안 사람 가운데 기름을 부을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암송아지를 끌고 베들레헴으로 가게 됩니다. 그렇게 암송아지를 끌고 베들레헴에 도착한 사무엘 선지자에게 베들레헴의 장로들이 나와왔습니다. 그리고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아멘. 당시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선지자와 제사장으로 있었기 때문에 사무엘이 어떤 지역을 방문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으로서의 방문이었고, 또 하나는 어떤 일에 대한 잘못을 책망하는 일을 하는 선지자로서의 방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의 장로들은 사무엘에게 찾아와서 물었던 것입니다. 평강을 위해서 오신 것입니까? 이 말은 사무엘 선생님, 우리 지역에 어떤 잘못이 있어서 오신 것은 아니지요? 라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무엘 선지자는 평강을 위해서 왔다라고 말을 하므로 내가 제사장으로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왔다라고 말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베들레헴의 장로들과 함께 이새의 집을 찾아 그곳에 있는 이새의 집안 사람들과 함께 제사 드릴 준비를 하게 됩니다. 제사를 드리기 위해 그리고 왕을 세우기 위해 이새의 집을 찾은 사무엘 선지자는 가장 먼저 이새의 장남이었던 엘리압을 보게 됩니다. 오늘 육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아멘.
사무엘은 이새의 장남 엘리압을 보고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그가 사울 못지않게 키도 크고 근육질에 얼굴도 잘생긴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생각하기를 과연 하나님께서 엘리압을 다음 왕으로 세우시기 위해서 자신을 이곳에 보냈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성전에서 자라고 하나님과 늘 동행했던 사무엘 선지자였지만 그도 눈에 보이는 것에 대해서 쉽게 반응하는 연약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에 좋은 쪽으로 반응하게 되는 연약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우리 눈에 보기 좋은 것 앞에서 스스로를 조심해야 하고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엘리압을 마음속으로 왕으로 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의 마음을 아시고 즉각적으로 사무엘 선지자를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엘리압을 버렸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엘리압 한 사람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라 사울과 엘리압과 같은 사람들이 보기에 좋은 것을 총칭하는 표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사람의 외모가 아닌 무엇을 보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외모가 아닌 중심을 보신다고 하는 것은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신다고 하는 그 중심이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바르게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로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아멘.
사무엘 선지자는 이새의 집에 있는 아들들을 모두 불렀습니다. 그리고 보았습니다. 둘째 아들 아비나답, 셋째 아들 삼마, 넷째 아들, 다섯째 아들, 여섯째 아들, 일곱째 아들까지 모두 보았는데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에게 어떠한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이새에게 물었습니다. 여기 있는 일곱 명의 아들이 전부 당신의 아들입니까? 다른 아들은 없습니까? 그런데 그때 이새가 사무엘 선지자에게 쭈삣거리며 말했습니다. 막내가 아직 남았는데 그놈은 지금 멀리서 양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새는 다윗을 사무엘 선지자와 함께 제사하는 자리에 데리고 올 생각조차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다윗을 데리고 오기 전까지는 식사 자리에 앉지 않겠다라고 말하며 다윗을 데려오기를 청합니다. 이새는 그제야 사람을 보내서 다윗을 데려오도록 합니다. 오늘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아멘. 오랜 시간이 걸렸고 드디어 다윗이 도착했습니다. 다윗은 이제 막 양을 돌보다가 온 모습 그대로 사무엘 선지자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다른 형제들은 다 제사에 참여할 수 있도록 멋있는 좋은 옷을 입고 서 있었지만 오직 다윗만 집에서 일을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사무엘 선지자 앞에 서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다윗의 모습을 성경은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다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는 다윗의 외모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다윗의 중심에 대해서 연결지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윗의 빛이 붉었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오랜 시간 햇빛에 노출되어서 몸이 검게 탔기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눈이 빼어났다라는 것은 그가 후에 기록된 대로 양을 지키기 위해서 사자와 곰과 싸우는 일을 늘 했기 때문에 눈에 남다른 살기가 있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얼굴이 아름다웠다는 것은 그의 나이가 어려 보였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때 다윗의 나이는 열두 살에서 열세 살 정도 되었습니다. 이 나이에 사람의 몸이 검게 타고 눈에 살기가 있을 정도면 그의 삶이 어떠했겠습니까? 게다가 다윗은 이새가 사무엘에게 자신의 아들들을 보일 때 그 중요한 자리에 부름을 받지 못할 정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을 근거로 해서 다윗의 삶이 얼마나 절망적이었는지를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외모가 아닌 중심을 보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신다고 말씀하시는 다윗의 중심은 그가 얼마나 지혜롭고 얼마나 용기가 있으며 얼마나 충성스러운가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사람은 저마다 가진 지혜와 용기와 충성스러움을 가지고 늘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있을 힘이 없습니다. 다윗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중심은 바로 인간의 절망입니다. 다윗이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자랑하는 외모를 왕을 세우는 근거로 세우지 않으시고 다윗이 고백했던 상한 심령 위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왕을 세우셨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인생을 사는 것이 결국 상한 심령뿐임을 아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이 중심 위에 무엇을 세우십니까? 이사야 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울왕의 실패로 결론 지어지는 모든 인간의 절망 위에 새로운 왕을 세우실 것인데 그것을 다윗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사울을 대신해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으로 세우실 분은 다윗으로 대표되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인간의 절망, 모든 인간의 상한 심령 위에 세워지는 왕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복음은 우리가 절망의 자리에 서 있는 존재임을 깨닫는 것이고 또 그 절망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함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